양배추 이렇게 먹으면 독이 됩니다. 반드시 확인하세요. 양배추 좋아하는 사람 많지? 그런데 양배추 이렇게 먹으면 큰일 난다. 지금부터 잘못된 방법과 올바른 섭취 방법을 알려줄게. 듣고도 그냥 먹으면 너 진짜 용자 인정이다. 첫째, 생으로만 먹으면 안 돼. 양배추는 생으로 먹을 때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어. 특히 위염이나 소화장애가 있는 사람들한테는 더 안 좋아. 이게 건강식이라지만 아무렇게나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. 둘째, 너무 많이 먹지 마. 아무리 몸에 좋다지만 하루에 과하게 먹으면 가스 차고 배가 불편해질 수 있어. 적당히 먹는 게 포인트야. 하루 한 컵 정도가 딱 적당하다고 전문가들이 말하더라. 과유불급이라는 거 잊지 마. 셋째, 오래 삶지 마. 양배추를 너무 오래 삶으면 비타민C 같은 영양소가 파괴돼. 설마 삶은 물도 그냥 버리는 건 아니지? 데치거나 짧게 조리해서 먹는 게 제일 좋아. 이래야 영양소도 살리고 맛도 지킨다니까. 넷째, 양배추즙 무조건 좋다고 막 마시면 안 돼. 양배추즙도 많이 마시면 위에 부담 줄 수 있어. 특히 위가 약한 사람들은 천천히 적당히 섭취하는 게 중요해. 그럼 양배추 어떻게 먹는 게 최고냐고? 샐러드로 적당히 생으로 먹거나 살짝 데쳐서 곁들여 먹으면 영양소를 그대로 섭취할 수 있어. 살짝 익힌 양배추는 위에도 부담이 덜하고 소화에도 좋아. 그러니까 맛있고 건강하게 먹자.